이사님이신 우리 박태준 이사님 참석 고맙습니다. 어, 우리 또 김동수 국장님, 조홍규 원장님, 또 김병도 지원장님 참석 감사합니다. 우리 안동에서 또 권순엽 조합장님을 비롯한 관내 조합장님들, 또 예천에서 조합장님, 또 각종 협의회 조합장님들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우리 경제파트에 있는 직원들이 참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차를 몰고 출근하는데 차를 막더라고요. 차 못 들어온다. 그래서 본부장이다. 그래서 제가 이 경감동으로 들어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뭐냐. 오늘 윤병덕 부본부장님 퇴임식 한다고 직원들 차를 못 들어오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차 주차해놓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야, 이건 아닌 것 같다. 다 들어가라. 날 추운데 이게 뭐 하느냐. 경북도청 앞에 가면 공룡의 그 조형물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멸종한다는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기 변해야 산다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퇴임식 분위기를 좀 바꿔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건물에서는 사실은 우리 경북검사국의 최병국 국장님, 이병천 검사위원님, 영업부의 김범식 부장님, 원예유통사업단의 김태환 단장님, 이런 분을 포함해서 다섯 분이 퇴임을 하십니다. 근데 사실 제 생각에는 의자만 몇 개 더 놓으면 충분히 같이 모실 수 있는데 하는 그런 아쉬운 마음이 사실은 있었습니다. 제가 본부장이 되다 보니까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는 <laughs> 그런 좀 아쉬움이 있는 그런 아침 출근길이었습니다. 아무튼, 어, 오늘 정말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여행의 사모님 서울에서 여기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남재원 영업본부장님, 그리고, 어, 우리 공경부 노조위원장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우리 함께해 주신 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된 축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경북농협 임직원 여러분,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다는 말은 쉽게 하지만 이렇게 석별의 정을 나누는 지금 이 순간은 너무나도 아쉽고 서운하기만 합니다.